안녕하세요. 소도시여행자 소행자입니다. 오늘은 마쓰야마의 로컬 음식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이 마쓰야마에서 이 오카이도 지역에 가장 많이 있는데요. 여러 관광지와 가장 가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오카이도 주변에서 먹을 수 있는 로컬 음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도미덮밥입니다. 여기 보면 이 마쓰야마 타이메시, 여기가 가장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오카이도 이 전철, 지상철 이 역에서 마쓰야마 railway 타는 곳까지 그냥 그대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있습니다. 주요 메뉴는 여기 주요 메뉴는 요거, 이게 도미 덮밥이고요. 마쓰야마 도미 덮밥. 그 다음에 이거는 도미회입니다. 요게 가장 특색 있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구운 도미 덮밥을 이렇게 드시고 여기다가 오차즈케 차처럼 찬물에 이렇게 타서 말아서 먹는 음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른 사진들을 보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렇게 도미덮밥이 크게 나옵니다. 도미덮밥이 이렇게 크게 나오고, 여기 보면 도미살이 꽤 튼실하게 나오죠. 자, 그리고 이렇게 튀김 세 종류, 가지튀김, 그 다음에 이거는 고추튀김, 뭐 그런 비슷한 거, 뭐 그런 비슷한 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이거 새우튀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도미회가 몇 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회 찍어 먹는 간장과 기본 밑반찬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장국이 있고요. 자, 여기 이 밥을 여기에 떠서 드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찬물이 같이 나오는데 그 찬물에 이 밥을 말아서 드시면 됩니다. 오차즈케라고 하죠. 그런 타입의 음식입니다. 자, 어디 한번 다른 사람들의 리뷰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보게 되면 정렬 최신순으로 보게 되면, 자, 어른들 정갈하고 한상으로 먹기 추천한다. 그런데 솔직히 다른 곳도 한번 들려보면 괜찮은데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보면 엄마는 좀 짜다고 하셨는데 오차즈케 국물이 좀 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찬물이 아니라요. 그 차물에다가 녹차를 우려낸 물에다가 약간의 간장 양념 같은 거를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약간 짭짤한 맛이기 때문에 많이 부으시면 안 됩니다. 한국인 입맛에는 짜요. 자, 여기 보면 음식 5점, 서비스 5점, 괜찮은 평가를 하고 있죠. 자, 이분들은 아침 10시 50분에 방문했는데 웨이팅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저는 비행기 도착하자마자 짐 내려놓고 바로 가서 5시 50분에 줄을 서, 아, 4시 50분에 줄 서서 5시에 먹었는데 그때는 손님이 전혀 없었습니다. 기본 메뉴들 이렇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요. 생선을 좋아하시는 분, 안 좋아하시는 분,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데 한 번쯤 그 로컬 음식을 맛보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사이드는요, 그렇게 시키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안에 요것만 먹어도 충분히 배가 부르거든요. 요거 괜찮고, 그 다음 비린 맛은 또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나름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추천하는 음식, 자, 우동집입니다. 자, 여기 보면 우동집인데 여기 요 우동집, 자, 여기를 뭐라고 했냐면요, 번역, 자, 手打うどん 쿠루마이토, 수타 우동 그리고 우물이라는 곳인데, 뭐 우리말로는 이런데, 여기가 노부부 두 분이 운영하시는 여기다. 노부부 두 분이 운영하시는 그 우동집입니다. 굉장히 작아요. 입구는 굉장히 작은데 안쪽에는 매장에 좀 넓은 공간이 있어요. 뒤쪽으로는. 그래서 좀 길게 된 집이어서 들어가시면 쉽게 웬만하면 웨이팅 안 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 여기 좋은 게, 이건 제가 했던 얼마나 맛있었으면 그때 리뷰를 남겼을까요? 자, 보면 최신순. 자, 오래된 것 같은 작은 우동집. 여기 현지인이 해놓은 건데, 자, 여기 보면 가장 많이 먹는 소불고기 우동입니다. 맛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이분은 4점을 주셨는데, 요런 분위기, 가격도 굉장히 싸죠. 400엔에서 이게 고기 우동이 한 700엔 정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재 환율로는 한 3,600원에서 한 6,000원 정도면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건 기본 우동이고요. 이런 대하 우동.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뭐 이런 곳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한국인들이 봤을 때 굉장히 싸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꼭 같이 먹어야 될 거, 이거 유부초밥. 유부초밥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박인 건 뭐냐면 이 노부부 두 분이 운영하시는데 너무 친절하세요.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영어가 안 되시고 한국어가 안 되시는데도 어떻게 해서든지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시려고 하고 굉장히 친절했습니다. 우선 가격 이분도 보면 가격에 반하고 맛에 놀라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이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까 거기 도미집은 현지의 로컬 음식이니까 먹으러 가야 된다 한다면 여기도 물론 로컬 음식이긴 한데 일본 여기가 사누키 우동의 본고장은 아니잖아요. 사누키 우동은 여기서 떨어져 있는 곳이죠. 거기가 어디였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여기 어디냐? 여기 다카마스 주변에 있는 요 사누키시가 사누키 우동의 본점이거든요. 여기서 만들어진 면이 이제 널리 퍼진 건데 거기에 못지 않습니다. 정말 그만큼 맛있고 좋았습니다. 어디? 자, 그래서 보면 자, 이게 유부초밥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덴뿌라, 새우 에비 덴뿌라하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이 먹었던 거 요렇게 조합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국물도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로컬 음식이라고 하기는 그런데요. 지금 같은 여름철에 여행 가셨을 때 드시기 괜찮은 음식입니다. 여기 우나기 오구라. 굉장히 오래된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긴 장어 덮밥집 맛집인데, 자, 이건 이제 제가 사이드로 시켰던 계란말이에 장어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거는 조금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닙니다. 좀 계란말이가 흐물흐물했어요. 안까지 제대로 안 익어가지고, 그렇게 맛있다는 정도는, 그러니까 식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맛은 괜찮았어요. 장어 맛은. 자, 이게 그 장어 덮밥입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좀 거하게 먹어가지고 저녁은 이렇게 반 조각 들어있는 걸로 했는데 굉장히 짭조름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차이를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한국 민물장어는 굉장히 두툼하게 키우잖아요. 그런데 일본 민물장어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네들 그 덮밥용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한국 그 민물장어와. 그리고 이렇게 장어국, 그리고 기본적인 반찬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평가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우선 양념이 맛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했던 게 엄청 친절하셨거든요. 저희 같이 간 사람 중 한 명이 장어 덮밥을 주문했는데 잘못해가지고 와규 덮밥이 나왔어요. 근데 와규 덮밥도 정말 맛있었는데 저희가 주문을 잘못했, 그 뭐야, 그 주문을 그쪽에 실수를 하셨다. 그러니까 원래 먹고 싶었던 우리 장어 덮밥으로 두 개를 가져다 달라라고 했는데, 아, 자기가 죄송하다. 이거 그 덮밥은 그냥 드시라. 그리고 장어 덮밥을 하나 더 드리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규 덮밥 하나가 그냥 생긴 거죠. 근데 이제 우리 나올 때 물론 그걸 계산하긴 했습니다. 저희가 너무 그 비싼 3,800엔 900원짜리였는데 그거를 그냥 먹기는 그래서 계산을 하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 정도로 친절하십니다. 네. 보면 여기 예약을 하고 가라 그래야 되는데 저희는 오픈런 했습니다. 오픈런 하자마자 가서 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맥주 한 잔 마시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었습니다. 저도 그날 저녁에 다른 곳에서 이렇게 술 한 잔 먹을 거 아니었으면 여기서 맥주 한 잔 했을 것 같아요. 장어가 맥주 먹기에 딱 적당한 달달한 맛이었습니다. 보면 여기는 지금 한 마리가 올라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계란말이가 들어가 있는 기본 세트. 이거 도시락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면 얘는 덮밥 형태고요. 얘는 도시락 형태입니다. 자, 소스 차이겠지 해서 덜 달고 덜 짜서 먹기 너무 좋았다. 저도 그 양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그 장어가 한국에서 먹는 그런 두툼한 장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싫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가격은 1,500엔대에서 한 4,000엔대까지 존재하고요. 장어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대가 달라집니다. 이게 한 마리가 제 기억에 3,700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4,000엔이라고 잡고 한 36,000원 정도, 36,000원이 안 되겠죠. 3, 4,000원, 이 정도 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 장어 도시락으로 했네요. 이분 장어 도시락 3,900엔 쪽 한 마리 들어간 거. 덮밥이 살짝 더 쌉니다. 아, 그리고 이거 오차즈케를 해 먹을 수 있는 요거, 여기에 4,000엔, 36,000원이죠. 그 다음에 도시락 형태로 나오는 거, 이게 1,500엔, 굉장히 쌉니다. 비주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거의 비슷한데 이거 장어를 담는 그릇 요 차이로 가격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전경도 굉장히 이쁘고요. 먹는 거 오차즈케 형태로 먹는 방법입니다. 근데 꼭 굳이 오차즈케로 해서 안 드셔도 돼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앞에서 이렇게 직접 숯불에 불에 이렇게 굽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오카이도에서 먹을 수 있는 세 가지 추천해 드렸는데요. 위치상으로 이 세 군데가 다 여기 있습니다. 이 오카이도에서 봐볼까요? 자, 오카이도 역에서 여기서 자, 여기가 보면 오카이도 여기에서 자, 여기가 장어집, 바로 건너자마자 장어집 있죠. 그리고 여기 아니고 한 블록 더 가나? 너무 안 올라왔나 아직? 자, 여기 있다. 여기가 그 도미덮밥집, 그리고 여기가 그 우동집입니다. 그러니까 오카이도 메인 거리에서 그냥 쭉 마쓰야마성 railway 타는 데까지, railway 타는 데는 여기가 railway 그 타는 거 옆에 쇼핑몰이고 여기가 railway 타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한 걸어서 500m 안에 이 세 개의 식당이 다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한 번씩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소도시 여행자 소여행자였습니다.